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4일 화요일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금일 한화오션이 11선을 완벽하게 터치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게 52주 최고가 15만 2,400원 돌파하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죠. 하지만 이 조정이 굉장히 견조한 조정이라는 게 실제로 첫 번째 투자 주의를 받고 조정을 받았던 그 라인보다 더 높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지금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구간인데 저점 추세를 높이고 있죠. 여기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견조한 흐름 뒤에 앞으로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걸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서 52주 신고가 15만 2,400원 달성을 했죠. 그로 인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오다 보니까 투자 주의 이후에 투자 경고까지 받게 됐죠. 실제로 지금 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주도주다 보니까 엄청난 상승 파동으로 인한 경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기업의 가치나 모멘텀이 훼손된 게 아니에요. 재료가 사라진 게 아니죠. 그러면 이 경고 이후로 견조한 조정을 받는데 이 견조한 조정 뒤에 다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다시 한번 엄청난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쌍바닥을 만든 지금 많은 개인분들은 이런 조정에 매도 물량을 쏟아내겠지만 그 매도 물량을 세력들은 싹 받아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구간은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정도로 시가총액이 42조 원 규모의 엄청난 기업인데 이런 기업이 그만큼 엄청나게 힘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기업의 가치나 재료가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조정은 우리들에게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는 바로 조선업종이죠. 하지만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가 있는데 바로 그 대장주가 한화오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한국과 미국의 동맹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의 이 조선 섹터를 위대하게 만든다는 프로젝트인 마스가 프로젝트, 이 주역이 바로 한화오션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지금 필리 조선소 완벽하게 인수합병을 했죠. 이 인수합병한 게 엄청나게 빛을 발하는데 이 필리 조선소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핵 잠수함 이거를 승인을 했는데 이 건조하는 구간을 그 기회를 바로 필리 조선소에서 맡아낼 거다. 이렇게 승인을 냈죠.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핵 잠수함 그리고 미국의 군함 시장을 위대하게 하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 한화오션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앞으로 지금 투자 경고로 인한 기업의 가치가 훼손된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다시 한번 되돌림 반등이 엄청나게 나타날 걸 예상이 되는데 그 이전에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면 이때부터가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조선 섹터의 대장주인 이 한화오션이 마스가 프로젝트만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터져 나올 이 호재들이 바로 폴란드 잠수함 사업이 8조 원 규모라고 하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캐나다 총리가 방문을 했습니다. 한화조선소 거제 사업장에 방문을 했는데 이 캐나다의 잠수함 사업이 MRO 시장까지 포함해서 60조 원이라고 하죠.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지금 터지게 되면 앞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60일선 이탈하면서 3중 바닥이 형성이 됐고요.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왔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52주 신고가 달성하면서 투자 경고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바로 상승하게 되면 하루 동안에 거래 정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력이 정말 엄청난 게 오히려 견조한 조정을 만들고 여기서 심약한 개인들 다 털고 나서 이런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월봉을 보면요. 여러분들 추세 전환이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년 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실질적으로 최고가가 28만 8천원이죠. 그 이후로 15년 동안의 조정을 받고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10년 동안의 횡보를 겪었죠. 결국 이 매물 소화를 완벽하게 끝내고 나서 추세가 전환되었는데 이 추세가 전환된 이 시점이 아직 1년도 채 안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힘을 보여주면서 상승 각도도 굉장히 높은데 이런 거래량이 터진다는 거, 이제 추세 전환의 시작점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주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수급이 지금 한화오션으로 모두 다 쏠리고 있다는 거고 앞으로 여기서부터 엄청난 흐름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역사적인 최고가를 돌파하는 흐름도 예상할 수가 있죠. 그만큼 지금 구간은 엄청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슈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 조선해운 보복 철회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럼 한화오션에 대해서 오히려 마스가 프로젝트의 이 수혜가 이제 시동이 걸리겠죠. 자회사에 부과된 제재 해제 관측이 되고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 사실상 중단이 되었습니다. 이 미중 무역 분쟁이 이제 오히려 해소가 되면서 한화오션 자회사에 부과된 제재가 해제가 관측되고 있죠. 이 전망이 되고 있는데 결국 해제가 완벽하게 확정이 됐을 때 그때 엄청난 일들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럼 확정되기 이전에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에 기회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결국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시동이 걸리면서 가장 중요한 게 한화오션의 엄청난 이슈가 되는데 한화가 투자한 미국의 현지 조선소가 있죠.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조선소, 그리고 앨라배마주 모빌 조선소가 있고요. 그리고 펜실베니아주 필리 조선소, 이 필리 조선소에는 핵 잠수함까지 건조할 수 있게 승인을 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그리고 선박법을 발의한 미국의 상원 의원도 필리 조선소를 방문해서 협력을 요청했죠. 결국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 한화오션이 될 텐데 미국 함정 건조 및 MRO 시장 규모가 신규 함정 건조가 43조 원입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및 정비 시장이 약 11조 원이라고 하죠. 43조 원 규모가 전망되고 11조 원 규모가 전망되면서 실질적으로 미국의 군함 시장이 54조 원 규모가 전망이 되고 있죠. 엄청난 규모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1년만 하는 게 아니라 30년 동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 조선 사이클의 슈퍼 사이클이 진입이 됐고 그 와중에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한화오션이 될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일이 터지고 있고 이뿐만이 아니죠. 결국에는 지금 한화오션 조선소에 지금 캐나다 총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한화오션 조선소 위용에 캐나다 총리가 깜짝 놀랐는데 김동관 부회장은 K방산 역량을 총집결하는 하루가 되었죠. 캐나다 CPSP 최종 결선 장보고 3, 배치 2 잠수함 직접 확인시켜줬고 세계 최고 수준의 대형 조선 인프라와 압도적인 생산 역량을 선뵀습니다. 김동관 부회장은 한국과 캐나다 장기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전환점이 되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실질적으로 지금 캐나다 총리가 이 거제 사업장에 직접 방문하면서 이런 일이 거의 역대 최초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일들이 터지고 있고 카니 총리는 데이비드 맥긴티 캐나다 국방부 장관과 함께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찾았습니다. 거제 사업장에는 웰컴 카니 총리 환영 문구와 캐나다 국기가 걸려 카니 총리 일행을 반겼습니다. 이제부터 이 캐나다 60조 원 규모의 사업도 한화오션이 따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죠. 그만큼 캐나다 총리가 방문을 해서 정말 깜짝 놀란 만큼 엄청난 기술력을 보여줬죠. 그만큼 지금 구간은 투자 경고로 인한 조정이지 기업의 가치나 모멘텀이 훼손된 게 없다라는 겁니다. 재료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눌림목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요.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좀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 조선섹터 대장주인 한화오션 이 비중 조절부터 앞으로 나올 재료들 그리고 이슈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안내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이 모든 대응을 제가 무료로 도움 드릴 거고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저에 대한 실력 검증까지 완벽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건데요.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대형 세력 매집주를 드릴 겁니다. 이 매집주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선물 드리기에 앞서서 이 매집주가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한국첨단소재라는 기업인데요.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로 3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중요한 건 이 기간에 크고 작은 매집 두 번이 포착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이 매집이 포착된 구간으로 우리들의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때 주가는 1,700원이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그 재료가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죠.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었는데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매집이 포착된 우리들의 매집 구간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점상한가로 오르면서 최고가 11,670원까지 급등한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매집주도 저점에 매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기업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이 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됐고 바닥이 완벽하게 확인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예상이 되는 기업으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이 기업이 엄청난 게요. 시가총액이 5천억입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이 11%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 기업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바닥을 완벽하게 찍었고 그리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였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 횡보 구간이 있는데 이 구간이 매집이 포착된 구간으로 앞선 종목과 같이 바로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종목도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지금 매집 구간에서 지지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되었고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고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매집봉이 두 번이 떴죠. 매집봉이 뜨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을 했는데 시가총액이 5천억입니다. 그런데 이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거래대금이 이 두 번으로 터진 건데요. 그만큼 지금 구간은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저점과 고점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횡보 구간, 이 구간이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고요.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된 구간이죠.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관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두 분들 모두 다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은 완벽하게 되실 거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